저희가 먼저 고개 숙여 사과드립니다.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돼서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제가 그 원인을 제공했죠. 네. 칠의 각질 제거제 편에서 공약으로 걸었던
사십오 번 제품을 뷰라벨로 선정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네. 화이팅, 화이팅! 백 개를 사서 시청자분들에게 선물을 쏘겠습니다. 선물을 쏘겠습니다.
역시.
정말 죄송하게도요. 뷰라벨 방송 이후에 품절 사태, 품절 사태, 품절 사태로 지금 현재 구할 수가 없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예.
저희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본사에까지 전화를 해봤지만 오월 중순까지는 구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선물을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 없는 이 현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겟잇뷰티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시청자와의 약속인데요. 본의 아니게 시청자분들과 약속을 어기게 돼서 참담한 심정입니다. 대신 성분과 보습력이 검증된 십이의 뷰라벨로 선정된 마스크팩 천 개, 천 개를요. 백 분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겟잇뷰티 이 영상에 용서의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